자, 반갑습니다. 트레이너. 이번 영상은 고토 류지, 고토 류지의 히든 옵션이 또 숨겨져 있습니다. 히든 옵션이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그래서 좀 짧게 고토 류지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브레이크 하나는 끝내준다. 브레이크 하나는 정말 끝내주는데 그 중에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스킬, 이 스킬을 사용하면은 또 일 번 스킬의 브레이크가 엄청 높아집니다.
나는 고토 류지, 국가권력급에 도달할 이다.
안 그래도 이게 중입니다. 약 중중중이에요.
오늘의 레이드는 나쁘지 않겠어.
그런데 브레이크 삼십 퍼센트 증가에다가 여기 이십 퍼센트 증가에다가 심지어 이거 여섯 번 때리죠. 그래서 굉장히 브레이크가 좋은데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 숨겨진 브레이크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나는 고토 류지, 국가권력급에 도달할 이다.
지금 여기 텍스트에는 아예 없어요. 뭐 따로 없는데 고토 류지 씨의 궁극기에 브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고토 류지 궁에는 텍스트상으로는 궁극기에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긴장을 놓지 말아야겠군.
브레이크 게이지가. 하지만 궁을 쓰면 이렇게 굉장히 많이 까죠? 이게 어느 정도일까? 팝. 오? 궁이 엄청 많이 깎는데요?
이것밖에 안 되나.
에? 이렇게 많이 깐다고? 궁이 진짜 많이 까주네.
생각보다
특짜리인가? 장난 아닌데요? 오, 지금 거의 뭐 두 칸하고 거의 세 칸 거의 꽉 차는 수준으로 까버렸습니다.
두려운 게
중짜리 두 개 정도 급인데, 그쵸? 그래서 굉장히 좀 높네요, 궁극기에도.
이것밖에 안
물론 근데 이제 고토 같은 경우에는 이미 브레이크가 충분해서 이로 강화 받고 Q, 육 타, 이게 진짜 브레이크를 겁나 잘 까긴 하죠.
가소로
자, 그리고 또 고토 류지의 히든 옵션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헌터의 궁극기를 쓰면 보통 이 컷신 동안은 시간이 안 흐르죠? 자, 십, 자, 십 초에 미래의 궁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십,
까마귀 십.
광. 자, 일 초도 안 흘렀습니다. 자, 다음 병구도 한번 써볼게요.
자, 나갑니다.
오 초 한번 써보겠습니다.
모든 이들에게
자, 병구도 안 흘러요. 자, 근데 몇몇 헌터들은 시간이 흐르는 애들이 있습니다.
불렀나?
예를 들면은 우리 황동수, 황동수 같은 경우에는 좀 똥캐라 그렇고 몇 명 있긴 한데, 감이 좋으신 분들은 어? 고토 류지 궁을 쓰는데 왜 몬스터들이 움직이지? 자, 대부분 이제 헌터들의 궁극기는 이제 타임 스탑, 그리고 보스들이나 몬스터들이 정지를 합니다. 근데 고토 류지는 어떤 또 히든 옵션이 있는가?
불렀나?
자, 현재 시간 제가 삼십 초에 궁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긴장을 놓지 말아야겠군.
삼십 초.
자, 이십육 초, 무려 사 초나 흘렀습니다. 컷신 동안 시간이 흘러버렸어요. 타임 스탑이 이 나혼렙의 꽤 큰 장점이거든요. 궁극기 타임 스탑이. 근데 이게 단순히 이게 브레이크로만 봤을 때는 어? 아, 이거, 이거 오버 아닙니까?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브레이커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이라도 단축하는 게 좋은데 궁을 써서 시간이 흘러버린다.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그런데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보스 패턴 중에 아예 그냥 우리의 모션을 무시해버리고 아예 씹어버리고 즉사기 혹은 약간 이제 몬스터의 궁극기처럼 우리가 무슨 행동을 하건 멈추게 만든 다음에 때리는 그런 기술들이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게 바루카의 이제 죽을 시간이다 라고 해가지고
둘러
이 상황에서 갑자기 우리가 딱 강제로 기절당하면서 이제 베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지금 고토 류지 같은 경우에 궁극기를 쓰면은 시간도 흐르고 몬스터도 움직여요. 지금 그런 상황이죠. 근데 과연 이 바루카는 고토 류지의 궁을 어떻게 처리할지.
천풍
이렇게 패턴을 무시해버리고 완전 무적의 상태에 돌입하게 됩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딱히 쓸 곳은 없긴 합니다. 단점밖에 안 보이긴 해. 시간이 흘러서. 하지만 요그무트가 즉사기를 쓴다거나, 근데 오바긴 해. 어, 즉사기 같을 때 고토 류지 궁 써가지고 스킵을 한다? 그럼 고토 류지가 아니면 버티기 힘들다? 아, 그거 좀 가혹하긴 한데 의도한 사양일까요? 의도한 사양일지도 굉장히 좀 궁금하네요. 이 고토 류지한테 이게 의도한 건지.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죽을 시간이다.
둘러
궁극기를 쓰면은 시간이 흐르고 보스도 움직이기 때문에 패턴이 그대로 나와서 완전 무적. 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고토 류지는 궁극기에 두 가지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브레이크, 거의 특, 어, 거의 특짜리 브레이크가 궁극기에 붙어있고, 그리고 궁극기에도 무적, 그리고 심지어 타임이 흘러버리는, 어, 약간 이제 단점이라고 말하면 이제 시간이 흘러버리는, 반대로 또 좋게 말하면은 완전 무적기라는 독특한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의 레이드는 나쁘지 않겠어.
건희 형님은 이제 여기 삼돌파에 궁극기에 브레이크 특이 적용이 된다, 이런 게 옵션이 달려있는데 고토 류지는 그런 게 없습니다.
나는 고토 류지.
자, 그래서 이제 고토 류지의 히든 옵션이 있다. 그래서 이게 두 가지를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